굉장히 죽어있는 룩을 소세심폐수
다시 들어갈게.
죽어있는 룩을 살려줄 수 있는 심폐술 이렇게 하고서 됐어.
I'm out.
안녕, 우리 요미요미 우리 귀요미들. 오늘 아주 열심히 열심히 어서오세요 하고 장사를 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매일 물어보는 거야. 언니 이 옷은 어디에 입어요? 언니 이거는 어디에 입죠? 아, 걱정하지 말라면서 내가 막 하루 종일 코디를 해줬어. 근데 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많은 친구들이 코디하는 법을 알려주고 싶다는 마음에 짠! 내가 누구야? 홍대 미향 언니잖아. 나만의 색감을 촥촥촥 뿌려서 일주일 코디법을 알려줄게요. 언니 어때? 오늘 월요일 출근할 때 직원 회의가 있어서 좀 프로페셔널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오늘 좀 분위기 있어 보이니 얘들아? 이렇게 주름치마, 플리츠 치마 있잖아. 기본 그레이 컬러의 베이지 체크 자켓이기 때문에 약간 tone and tone 부담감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tailored 자켓을 블랙, 화이트, 핑크, 옐로우 그 봄 컬러가 다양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체크 자켓으로 패턴의 패턴 여러 가지 색감 조화로 오늘 코디해주는 법 정말 눈여겨봐야 돼. 놓치면 안 돼. 짠! 화요일 룩 완성! 화요일에는 저희 디자이너 미팅이 있어가지고 프로페셔널해 보이지만 굉장히 활동성도 강조한 이런 슬랙스를 입었는데 카키색 그리고 베이지 계열에는 tone and tone으로 아이보리나 약간 베이지에 비슷한 색감으로 입을 수 있지만 미향 언니이기 때문에 블루 계열의 슬랙스를 입었어요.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누가 봐도 봄이 왔구나, 봄봄봄봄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좀 해봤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약간 이런 카키 색깔 좀 소화하기 어려워하는데 여기 보면 이런 포인트 바이어 라인이 옐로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해 보여요. 칙칙해 보이지가 않는다구. 애들아, 애들아 어떻게 치명적이니? 수요일을 원래 무난하게 그냥 베이직하게 준비하려다가 일하기도 싫고 노는 것도 싫어. 수요일은 다 싫어. 그럴 땐 옷이라도 기분 전환해야 된다 얘들아. 부츠컷을 깔끔하게 입어주면 black and white라 깔끔하고 단조롭지만 이 체크 자켓을 하나만 딱 걸쳐주면 얘들아 어때?
커리어우먼 같아요.
어떻게 커리어우먼 같아? Black and white의 체크 자켓. 깔끔하고 모던하고 시크하지만 절대 지루하지 않게끔 체크 자켓으로 포인트를 준 그런 룩이라고 할 수 있지. 짠!
목요일 원피스. 내가 이거를 입고 나타났더니 장례식장 가요? 누나 왜 all black이에요? 누나 저승사자 같아요. 난리 났어. 이게 보면 오버사이즈 핏이라 라인이 없잖아. 근데 여기 옆에 이런 끈이 있어요. 이런 끈이 없는 애들은 집에 있는 벨트, 이렇게 벨트로 라인을 조금만 잡아주면 이 실루엣이 좀 살지 않겠어? 여기에 이제 체크 자켓을 입으면 어떤 느낌이냐? 굉장히 심플했던 옷이 이 체크 자켓 하나 입음으로써 깔끔하지만 체크 자켓도 살리고 안에 베이직한 원피스도 살릴 수 있는 그런 룩이 아닐까 싶어. 이렇게 입었는데 뭔가 지금 이게 라인이 있지 않은 기본 A라인이잖아. 그럴 때는 이런 벨트를 좀 활용해도 괜찮아. 보여줄게. 아주 아찔하게 벨트를 딱 채워준 다음에
숨 안 막혀요? <laughs>
블랙이 굉장히 단조로워 보일 수 있잖아. 이런 벨트나 워커 신발, 이런 소모품에 포인트만 줘도 굉장히 죽어있는 룩을 소세 심폐수
다시 들어갈게.
죽어있는 룩을 살려줄 수 있는 심폐술? 심폐술 이렇게 하고서 좆됐어.
I'm out.
우리 소모품을 잘 활용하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피스. 두두두두. 얘들아, 불금에는 작정해야지. 얼마나 외로워. 저기 여기 홍대가 잘생긴 남자들이 또 그렇게 많아. 근데 또 이쁜 애들도 그렇게 많아. 그러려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건 스타일이 좋아야 돼. 남심 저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룩. 하지만 all black이지만 소재 자체가 데님, 레이스, 근데 베이직한 클래식 체크 자켓. 그리고 놀다가 저 남자 괜찮으면 이거 벗어! 벗으면 되잖아!
나!
러블리한 듯 섹시한 듯 로맨틱 무드를 연출해봤어? 짠! 오늘 토요일 룩은 말이지. 토요일이 데이트도 많이 하지, 또 모임도 많지, 또 친구들끼리 만날 수도 있고, 내가 그동안 미뤄왔던 뭐 전시회도 가고, 또 우리가 주말 나들이도 많이 가잖아. 그래서 누가 봐도 고급지고 세련되지만 내 몸은 굉장히 편한 혈액순환 룩이야. 오늘은 주름치마야. 이게 주름 스커트인데 이렇게 보면 배색이 들어가 있어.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세련됐어. 베이지 계열이나 브라운 계열은 약간 사람을 차분하게 만들면서 스타일리시한 그런 감성이 묻어있는 그런 컬러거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안에는 이중으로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 이미 붙어있어. 레이어드를 잘하는 패션 피플의 그런 친구들이 돼야 되지 않겠어? 그러려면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요런 티셔츠 하나 장만하자고. 그러면 누가 봐도 어? 레이어드 했다. 옷 잘 입어 보인다. 이런 느낌 딱 들잖아. 근데 언니가 오늘 좀 머리가 좀 차분하지 않니? 이런 식으로 모자를 써도 봐봐, 어때?
여태생 같아요.
클래식하지만 캐주얼해 보이지 않니 얘들아? 약간 mix and match의 이런 감성 같지만 안으로 쏙 넣어서 이렇게 쏙 넣어줘. 되게 맥시멀리즘 하지 않니?
머리가 떠뜨셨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는 거울 보고 나중에 정리해주면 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시회장 가고 아메리카노 하나 마시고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면서 아! 나 잡아봐라. 아! 오늘 토요일 룩이고, 자 이제 대망의 일요일. 자, 일요일 힐링 룩을 보여줄게. 짠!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 나만의 힐링 데이잖아. 그런 힐링 데이인 날 와이드 바지에 맨투맨을 준비해봤어. 뒤에 나염도 귀엽지? 짠! 언니 근데 이렇게 맨투맨 오버사이즈 입으면 그 체크자켓 들어가냐고 다들 고민하는데 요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라인만 잡고 정리를 해서 쏙 넣어주잖아. 보여줄게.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정말로 우리 아빠 생신이에요. 가족 모임 있을 때는 좀 편하게 옷을 입어. 왜냐면 내가 너무 피곤해. 내가 힘들어. 그래서 그때만큼은 이렇게 청바지에 맨투맨을 굉장히 많이 입는데 그날 또 아빠 생신이니까 좀 깔끔하게 자켓 정도는 하나 입어줘야 되잖아. 이렇게 맨투맨에 자켓 딱 입고 아빠 저 왔어요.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아! 어때? 내 몸은 굉장히 편하지만 자켓 하나만 입었어도 아, 기본적인 건 갖췄구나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나 지금 당장 빨리 달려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편하다. 기본적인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고 너무 박시하지 않은 기본 중통의 자켓을 입으니까 어때? 부해 보이지 않지?
그렇네요.
괜찮아?
<laughs> 네.
다행이다. 사실은 나도 좀 쫄았어. <laughs> 자, 오늘 미향 언니가 우리 요미요미 귀요미들을 위해서 코디해봤는데 우리 요걸로 아주 그냥 뽕을 빼자고. 원피스에도 입고 청바지에도 입고 슬랙스에도 입고 아주 주구장창 입어야 돼. 우리 이쁜이들 내가 지켜볼 거야. 뽕 빼, 뽕 빼, 뽕 빼, 뽕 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